애플이 에어팟 맥스를 단종할까요? 애플은 에어팟 맥스에 대해서 어떤 계획을 갖고 있을까요? 관련해서 지극히 개인적인 분석 시작합니다. 이천이십 년 출시된 에어팟 맥스는 독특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꽤 높고 이후 기술적인 업데이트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기대했던 것만큼의 성과는 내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속작의 출시에 삼 년이나 걸렸고 이마저도 유에스비-C 단자의 채택과 색상의 다양화만 있었던 업그레이드였을 뿐입니다. 에어팟 맥스 투가 출시된다는 소식에 많은 분들은 에이치 투 칩이나 적응형 오디오 같은 최신 기술의 적용을 기대했지만 이러한 부분이 전혀 반영되지 않으면서 이게 정말 에어팟 맥스 투라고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요. 애플은 이번 제품을 출시하면서 제품을 대대적으로 업그레이드하려는 의도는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새로운 기술을 적용할 정도의 가치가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애플은 공식적으로 에어팟 맥스를 단종시키겠다고 발표한 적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차세대 모델에 대한 계획도 공개하지도 않았습니다. 즉, 그냥 지금 이 상태를 유지하겠다는 뜻입니다. 신제품이라고 나온 것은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역그레이드입니다. 이런 것으로 볼 때 현재로선 의미 있는 기술적 업그레이드 없이 단순히 제품의 수명을 연장하려는 전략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볼 때 애플에 있어서 에어팟 맥스는 아이패드 미니나 아이맥 같은 포지션이 아닐까 합니다. 애플이 꾸준히 자본을 투자하지 않고 출시 텀도 길지만 특정 수요가 있는 만큼 단종을 시키지는 않고 틈틈이 출시하는 틈새 제품으로 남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물론 아이패드 미니나 아이맥 같은 제품을 보면 판매량이 쌓여서 어느 정도의 자본이 확보되면 그때 최소한의 업데이트 혹은 그 이상의 업데이트를 통해서 다시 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에어팟 맥스는 단종되지는 않겠지만 앞으로도 큰 변화는 기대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물론 업그레이드라고 하지만 에어팟 맥스 투는 고급 오디오 기기로서의 매력은 있습니다. 뛰어난 음질과 노이즈 캔슬링 기능 덕분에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 년 전의 기술에서 변화가 없을 뿐만 아니라 가격도 오백사십구 달러로 비싸다는 점에서 큰 판매 성과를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무게에 대한 개선도 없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메이저 제품으로 올라서기에는 한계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즉, 애플이라는 brand name과 제품의 퀄리티 때문에 일정한 수요는 유지되고 그래서 단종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애플이 최신 기술이 적용된 에어팟 맥스를 출시하기 원한다면 소비자들이 적극적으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다만 저도 애플 매니아라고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에어팟 맥스의 가격이 좀 많이 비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구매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물론 선물해 주신다면 정말 감사히 받겠습니다. 애플의 에어팟 맥스의 단종설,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